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그냥 쭉 그냥 읽어가는 거 있어요. 설교도 그냥 오늘 설교 본문은 뭡니다. 그리고 제목은 뭡니다. 오늘 이렇게 설교하겠습니다 하는 거를 연역적이라 그래요. 그래서 성경을 일 절부터 이 절, 삼 절 순서적으로 쭉 읽어가면서 해석하는 이걸 이제 주석 또는 연역적 방법이라 그러고요. 또 성경을 우리가 볼 때 질문을 합니다. 육하원칙에 의해서 무엇을 누가 왜 어떻게 했나 언제 이런 뭐 순서는 상관없어요. 그렇게 질문을 해가면서 성경을 쭉 읽어가요. 그리고 거기서 질문에 대해서 스스로 답을 이렇게 얻어내는 것을 귀납법적 설교라 그럽니다. 그리고 설교할 때도 어, 제목이 뭔지 얘기를 안 해줘요. 그리고 오늘 어떤 내용으로 설교를 할 것인가를 미리 얘기를 안 해줍니다. 질문을 해가면서 이겁니다. 이게 뭘까요? 이겁니다. 이게 뭘까요? 이겁니다. 이러면서 하는 것이 귀납법적 설교다. 그런데 오늘 백오십 편은요, 귀납법적으로 보시면 훨씬 더 우리가 성경을 구체적으로 그리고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백오십 편을 우리가 보통 시편의 결론이다 얘기를 해요. 전체 시편 일 편부터 백사십구 편까지 전체의 결론이다 보시고요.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보면 맨 끝에 찬양할지어다, 찬양할지어다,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해서 후렴처럼 나와요. 근데 원래는 원문에 보면 그 맨 앞에 나옵니다. 명령형 동사입니다. 그래서 찬양하라 이렇게 나가요. 찬양하라 할렐루야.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이 절 찬양하라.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하라. 삼 절 찬양하라. 나팔 소리로 이렇게. 찬양하라가 맨 앞에 나와요. 명령형 동사다. 명령형 동사가 여섯 번 이상 나옵니다. 계속해서 찬양하라. 그래서 우리는 귀납법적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백오십 편을 제일 먼저 어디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랬나? 어디서? 시편 백오십 편 일 절입니다. 그 어디서? 성소에서.
그 다음에 그 권능의 궁창에서 그랬습니다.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 이 우리말 성경에는 그냥 그 권능에 또 그 궁창 나오는데, 그 원래 그 히브리 원문에서 그라고 하는 정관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그라고 하는 정관사는 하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이 정관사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나요. 그래서 히브리 문법에서는 그라고 하는 정관사가 붙으면 그것은 특별하게 어떤 지목적인 역할을 한다. 어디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했나? 그 성소, 그 말은 성소란 말은요, 원래 성전을 의미하지만 여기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그 다음에 궁창, 이 궁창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볼 때 우주입니다. 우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 그리고 온 궁창에서, 온 우주에서, 온 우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걸 다르게 말하면 성소, 이것은 보이는 것, 아, 보이지 않는 것, 보이지 않는 세계. 궁창, 그것은 보이는 곳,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영적인 세계와 물질적인 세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과 모든 피조 세계, 그런 뜻이에요. 모든 우주 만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아멘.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 보이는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 영의 세계, 물질 세계. 그러면 이 온 우주 세계 전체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이 찬양은 어디서 하느냐? 교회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다. 어디서나 궁창, 온 우주 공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왜? 이 절을 왜? 왜 하나님을 찬양하는가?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그 말은 그의 능하신 행동 때문에. 그 다음에 그의 지극히 광대하심을, 네, 광대하심 때문에. 이 두 번째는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느냐? 그 능하신 행동. 그 다음에 그분의 광대하심, 그의 능하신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 사실 백오십 편은요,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기록된 역사적 배경을 가져요. 그러니까 어떤 시편은 그 이전에, 훨씬 어떤 성경은, 어떤 시편은 모세 시대, 어떤 시편은 또 솔로몬 시대, 어떤 시편은 다윗 시대, 그래요. 그러니까 한참 이전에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 시편도 있고, 한참 뒤에 바벨론 포로기 이후면은 한참 뒤잖아요. 그럼 여기서 능하신 행동이라는 게 뭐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셨던 일들, 애굽에서 해방, 그 다음에 이들이 가나안 땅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그리고 사사시대를 통과하고 왕정시대, 그리고 이후에 포로시대, 포로기 이후 시대, 그러니까 역사적인 모든 과정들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바라볼 때는 이스라엘은 넘어졌다 일어나고 넘어졌다 일어나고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이들을 이렇게 세워놓으시면 또 범죄해가지고 또 넘어지고 하나님에게 징계받고 또 회개하고 또 이렇게 세워놓으면 또 넘어지고, 그게 반복이에요. 역사를 보면 계속 세워놓으면 넘어지고 세워놓으면 넘어지고 세워놓으면 넘어지고, 이게 반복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버리셨어요? 안 버리셨잖아요. 능하신 행동이라는 것은 무슨 기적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기적. 죽은 사람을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고, 이게 기적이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기적이긴 기적인데 그건 아주 작은 의미에서 기적이고요. 여기서 능하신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끌어가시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안 버리시잖아요. 사람 같으면 아마 수백 번 버렸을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한 행동을 보면 아마 사람 같으면 수백 번 버렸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안 버리셨어요. 써놓으세요. 가로해놓고 능하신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능하신 행동이 뭐냐? 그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다. 이렇게 써놓으시고요. 왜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냐? 그의 지극히 광대하심 때문에. 광대하심 때문에. 이 광대하심이란 말은 위대하심, 넓고 크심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은 굉장히 조건적이죠. 그렇죠. 굉장히 조건적이고 이 협소해요. 생각하는 게 굉장히 좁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도요, 자기들끼리만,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만, 좋아하면 좋아하고 싫어하면 원수 취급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은 굉장히 이게 사람 살아가는 모습도요, 굉장히 이게 적습니다. 좁아요, 좁아. 사람을 보는 것도 자기 관점에서 봐요. 틀렸다, 맞았다. 그건 우리가 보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훌륭하다, 어떤 사람은 틀렸다, 어떤 사람은 뭐 좋다, 어떤 사람은 믿음이 있다. 우리는 우리의 관점에서 보는데, 근데 우리의 관점조차 굉장히 좁아요. 굉장히 좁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들을 보면 굉장히 협소해요. 제한적입니다. 근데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창조로부터 시작해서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하시는 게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사람하고는 굉장히 다릅니다. 굉장히 크고 넓다. 제가 늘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사람을 볼 때도 내 관점에서 보고 우리가 결론 내리고 평가하고, 이건 내 관점이지 하나님은 그렇게 안 봐요. 우리 예수님 시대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자기 관점에서 사람들을 막 정죄해요. 근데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하셨어요. 바리새인. 네, 외식자가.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정죄하시고 오히려 그들을 책망하시면서 그들이 정죄했던 자들을 예수님은 다 안으셨어요. 예. 그 당시 아주 율법주의에 빠져가지고 스스로 거룩한 척하고 스스로 의로운 척하면서 사람들을 다 버리고 이렇게 편을 가지고 했던 그런 바리새인들과는 예수님은 전혀 관점이 달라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을 다 포용하는 거예요. 세리도 포용하시고 세리도 뭐 했어요? 제자 삼잖아요. 아니, 세리가 어떻게 제자가 됩니까? 그 당시 전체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사람들을 모든 정치, 경제, 사회를 다 이렇게 주관하고 있던 그 세력이 유대교, 주데이즘 세력입니다. 이 사람들은 굉장히 율법적이에요. 그래서 세리 이런 사람들은 그들 텀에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완전히 죄인이기 때문에 완전히 사람들 그 유대 사회에서는요, 버려진 사람들, 멸시받는 죄인 취급받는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세리를 제자 삼으시고 그 집에 들어가서 예수님 함께 식사했다니까요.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 생각하고 우리 마음하고 틀려요. 굉장히 광대하세요. 하나님은 굉장히 위대하시고 광대하시다는 거예요. 우리는 조그만 일이 생기잖아요. 그럼 이런 생각을 해요. 아, 내가 무슨 죄가 있어서 그렇지? 내가 뭘 잘못해서 애들이 이런 일을 당하지? 내가 뭘 잘못해서 내가 이런 병에 걸렸지? 우리의 생각, 하나님은 무슨 우리가 뭘 잘못해서 우리를 막 징, 물론 징계하세요. 근데 우리가 뭘 잘못해서 우리를 막 때려서 우리를 막 죽이고 그런 분이 아니라니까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징계는 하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헤세드, 자비를 베푸셔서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근데 다 그런 내용이 성경에 기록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위대하고 강하시고 하나님은 굉장히 광대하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우리 문제는 때로 우리는 작은 문제를 가지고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근데 하나님께 있어서 그 문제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시각을 좀 넓게 열어야 됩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을 좀 크게, 위대하게, 광대하게, 넓은 관점에서 봐야 돼요. 하나님 나를 버리시는 것. 하나님이 안 버리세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셔서 구원하셨는데 우리가 무슨 뭐 조그만 뭘 그랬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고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은 광대하고 위대하시고 크신 그분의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지우개로 싹싹싹싹 지워주시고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그런 분이시지 하나님이 무슨 조그만 거 가지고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불러요. 광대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아버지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이름이 히브리 말로 여러 가지, 열 몇 가지가 돼요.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말 성경에는 그냥 하나님 뭐 이렇게 나오는데 시편에 자주 등장하는 히브리 단어가 뭐냐면 아도나이라, 아도나이. 아도나이란 말은 주 그런 뜻입니다. 주님 그럴 때 아도나이 그래요. 근데 원래 이 아도나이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 어머니의 품을 상, 어머니의 품, 어머니의 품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여 그렇게 부를 때는 원래 히브리 사람들은 어머니의 품을 상징하는 거예요. 어린 애들이 막 울다가요, 어머니의 품에 안기면 바로 울음이 그칩니다. 이렇게 나이가 먹었어도 엄마 그러면 눈물이 핑 돌아요. 네, 네, 편안한 거예요. 그게 아도나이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든지 안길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밀어치시지 않아요. 언제나 우리를 품어주시는 분, 그 광대하시고 위대하신 분. 아멘. 그 다음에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나? 삼 절에 보면 나팔소리, 비파, 수금, 소금, 춤추고, 현악, 퉁소, 큰 소리 나는 제금, 여러 가지 악기가 나오는데요. 사실은 이 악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용도가 다 달라요. 용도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이 악기들의 용도를 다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 이 여기 나오는 이 악기는 그냥 악기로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퉁소, 제금, 큰 소리 나는 제금, 이게 용도가 다 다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다윗 시대에 또는 솔로몬 시대, 그 이전 시대에, 아니면 그 이전 시대부터 이제 악기가 존재하긴 했는데 그 악기의 용도가 다릅니다. 여기 보면 뭐 여섯, 일곱 가지 악기가 나오는데 그냥 우리가 통틀어서 그냥 악기라고 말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 악기의 용도가 다 달라요. 그래서 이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악기들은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나님이 개발케 하신 겁니다. 아멘. 모든 것들. 저의 꿈은 지금 이렇게 뭐 교회가 아주 크지 않아 가지고 여기 오케스트라가 없는데 저는 오케스트라에 있는 게 꿈이에요. 예배 드릴 때 막 하는 악기들이 와가지고 오케스트라 막 하나님을 예배하면 얼마나 좋아요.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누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느냐? 일 절에서 어디서, 이 절에서 왜, 삼, 사, 오 절에서 어떻게, 그 다음에 마지막 누가, 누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느냐? 육 절 시작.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 거기다 이렇게 줄 그어놓고요. 생명, 루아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입니다. 호흡이란 말은 생명이란 뜻이에요. 생명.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잖아요. 그죠? 흙으로 이렇게 사람을 빚으셨어요. 그리고 코에다가 생기, 그 생기가 루아입니다. 그게 그거예요. 네. 하나님이 인간을 흙으로 만드시고 이 사람의 코에다가 생기, 그게 호흡이고 영입니다. 영.
그래서 살아있는 모든, 모든 피조물을 다 의미하는 거예요. 인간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찬양. 우리가 왜 존재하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만일 예배를 등한히 한다면 존재 가치가 없어요. 존재 가치가 없어요. 교회가 왜 존재하는 거죠? 예배당입니다. 교회가 예배를 안 드리면 그 의미가 없어요. 건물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왜 살죠? 하나님 예배하려고. 아멘. 아멘을 안 해요. 우리가 왜 이 땅에 존재, 오늘도 하나님 왜 우리에게 생명 주셨죠? 네. 하나님 예배하라고. 하나님 찬양하라고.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라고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호흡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존재의 의미와 목적이 지금 변색되고 있는 것이다. 아멘. 점점 점점 쇠퇴하고 있다. 교회들이 예배를 왜 없앱니까? 새벽 예배 왜 없어요? 밤 예배 왜 없어요? 수요 예배 왜 없어요? 교회가 있으나 마나예요. 교회는 예배당입니다. 원래 채플이란 말이 예배당이란 뜻이에요. 조금 어렵게 영어를 안 쓰려고 그러는데 main sanctuary예요. main sanctuary. 이 sanctuary라는 말은 거룩한 장소 그런 뜻입니다. 예배당이 sanctuary예요. 거룩한 장소. 그래서 교회가 예배를 안 드리면 있으나 마나. 우리가 예배를 안 하고 찬양을 안 하면 사나 마나, 사나 마나. 호흡이 있는, 모든 호흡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아멘. 한번 따라하고 마치겠습니다. 예배는 생명입니다. 거기 하세요. 찬양도 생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까지 시편을 백오십 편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상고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많은 말씀들을 들었습니다. 오늘 특별히 백오십 편으로 마감을 하면서 누가 왜 어디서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지 우리가 잠시 성경을 참고했습니다. 마지막에 말씀하시기를 호흡이 있는 자마다, 호흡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다 찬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십이월의 마지막 날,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 인생의 의미, 삶의 의미, 목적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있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우리의 환경이야 어찌하든 우리의 조건이야 어찌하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존재의 의미요 목적인 것을 알아 하나님을 늘 전심으로 예배하고 찬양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